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언약의 약속을 놓아버리고 망가뜨리고 파괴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늘 주님이 먼저 찾아오십니다.
아멘.
말씀으로 우리 깨어진 삶에 찾아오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에 당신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증시켜 주십니다.
아멘. 아멘.
성경은 모든 곳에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 성경 말씀을 펴보면 우리는 사건, 상황, 사람, 어떤 이야기를 통해서도 결국 주님을 발견해야만 한다고 성경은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왜? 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왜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고 또 발견해야만 되고 발견하도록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으시고 우리의 사랑에 질투심이 많으셔서 그럴까요? 착각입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에 동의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람끼리도 우리는 진실되게 사랑할 줄 모르잖아요. 우린 사람끼리도 정직하게 사람 대하는 법을 모릅니다. 사람끼리도 배신하고 배반하고 변질되고 오염되고 왜곡되고 타락합니다. 우리는 사랑할 줄 모릅니다. 그런 우리들의 사랑 따위를 하나님이 목말라서 네 사랑만 있으면 된다고요? 왜 하나님이 이러실까? 이 질문은 왜 예수가 십자가를 짊어지십니까? 라는 질문과 이어집니다. 답은 하나예요. 하나님 자녀로 살아야 되는 우리인데 로암미, 세상에서 천덕꾸러기처럼 손가락질 당하며 하나님 백성 아닌 것처럼 진흙밭에 뒹굴고 있는 참담한 우리 인생을 두고 보실 수가 없어서 내 손으로 너를 건져낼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두면 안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읽은 호세아서, 호세아 이름 뜻이 뭔지 아세요? 호세아 이름은 하나님은 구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예수와 예수 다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아멘.
주님은 천덕꾸러기처럼 있던 이런 땅에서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이렇게 상처받고 저렇게 상처받고 언제 내 삶이 변화될 수 있을까? 아니, 이런 내 삶의 끝이 오기는 할까? 눈물을 꾹꾹 삼키며 살아가야 되는 우리들의 삶, 거기서부터 우리를 구원해내시려고 찾아오시는 호세아예요. 과연 여러분, 우리는 이 로암미라고 불리우는 이름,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조롱하는 이름, 내 자신이 끊임없이 발견할 수밖에 없는 이 이름, 하나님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는 이 이름 언제 떼어버릴 수 있을까요? 말씀 안에서 은혜 받고 예수를 믿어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지만 다시금 도망치는 고멜처럼 하나님 없이 은혜 없이 깨어지고 상하고 터지고 마는 버려진 우리들의 이름 말이에요. 여러분, 언제쯤 바뀔 수 있을까요? 10절의 그 약속의 말씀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일컬음 받는 그날이 언제쯤 찾아올까요?
과연 이 말씀이 우리들 삶의 능력으로 경험된 날은 뭘까요? 예수님께서는 신약성경 제3독서 누가복음 11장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의 기도죠. 주님의 기도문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뜻이 그 땅에서 이루어진 것, 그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그 땅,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그날 언제 올까요? 우리는 언제쯤이면 주님과 늘 동행하고, 언제쯤이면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언제쯤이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정말 언제나 우리 이름표에 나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스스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버리고 살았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 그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립니다. 이제 그들이 하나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로암미가 아니라 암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를 결코 버리실 수 없어서 포기하시지 않는 주님을 붙잡는 수밖에 없어요. 시편 94편 14절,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기자는 오늘 성서일과 응송 시편 85편 8절 말씀에 성도들이 망령한 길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진정한 평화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망령된 곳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그 길로 돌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인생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이 좋은 것 주신다. 도대체 망령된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등지는 곳, 하나님 없이 사는 자리, 마치 하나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부정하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입니다. 믿음 없음의 자리예요. 그런 여러분, 믿음 없음은 죄예요. 여기 계시며 여기 구원하시며 당신의 백성들을, 당신의 자들을 버릴 수 없어서 눈물 흘리며 눈물 뿌리며 달려오는 하나님을 뿌리치는 거죠. 염려, 근심, 낙담 다 죄입니다. 악을 쫓고 불의를 추구하고 욕심에 사로잡혀서 사는 것도 죄이지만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도 죄입니다. 모두 여기에서 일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외면하는 거니까요. 바울은 오늘 성서일과 제2독서 서신서인 골로새서 2장 6절 말씀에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아멘.
2장 12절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고 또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함께 살아났습니다. 아멘. 맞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왜요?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셨거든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어요. 믿어지지 않아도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통해 우리를 다시 살려내셨어요. 예수를 통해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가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내셨다고요. 그러니 예수와 함께 아니면 우리 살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지 않는 여러분의 걸음이 그래서 깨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지 않는 우리의 시선이 자꾸 파괴와 절망과 상실로 눈이 내려가는 거예요. 골로새 2장 19절 후반절입니다. 주님께 연결되어 있으면 마디와 힘줄을 통해 양분을 공급받고 연결되어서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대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척박한 땅에서도 소망을 잃어버리고 절망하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의 인생과 삶을 은혜로 자라나게 하신답니다. 할렐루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뭘 더 가질까, 뭘 더 얻을까, 내가 무엇을 누릴까, 어떻게 하면 뭘 이룰까. 여러분, 이 싸움 아니에요. 이건 세상에서 하는 거예요. 신앙 안에서 우리들 성도들의 싸움은 이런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뭐냐면, 오늘 우리가 분투해야 될 싸움의 자리는 어디냐면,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냐 아니냐, 나는 예수님의 백성이냐 아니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냐 아니냐, 이걸 믿는 믿음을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것도 여기에요. 너는 로암미야. 너 하나님 백성 아니야. 네 인생 하나님 거 아니야. 이렇게 끌어당기는 세상 앞에서 우리를 향해 돌진해 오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니다. 그렇지 않다. 나는 암미 하나님 백성이다. 이거 갖고 싸우는 거예요. 이 싸움을 어떻게 승리해야 됩니까? 이 싸움 굉장히 무섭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려도요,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당장 세상에서 우리는 또 이렇게 주억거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날 버리셨다. 난 하나님 백성 아니다. 어떻게 싸우실 거예요? 뭘 가지고요? 오늘 제3독서로 주어졌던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13절 말씀, 예수님이 가르친 주기도문. 주님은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침내 깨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주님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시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냥 혼자서 몸부림치며 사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고 계시고 그분이 내 아비가 되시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이 기도함 가운데 있을 때 적어도 그때만큼은 우리는 로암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의 기도 가운데 머물고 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가 되어 있는 거죠. 천대받고 부끄러움 당하고 상처받고 아파하고 손가락질 당하던 가능성 없고 절망 안에 있었던 우리였지만, 먹고 마시는 일에 쫓겨서 노예처럼 살아가야 되는 우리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기도하는 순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부르는 순간 일용할 양식으로 먹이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당신께로 돌아온 로암미들, 그들이 드리는 기도에 주님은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그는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라 하신 거예요. 아버지께 기도해라. 하나님이 우리들의 아버지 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래요. 누가복음에 그랬거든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들이 구할 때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성령을 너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성령은 우리가 구하는 그 어떤 것보다 더 좋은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죠. 풍족히 쌓을 것을 찾아서 내몰리는 세상에서도 여전히 일용할 양식으로 먹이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그렇게 넘치는 은혜로 책임져 주시는 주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깨닫고 있게 될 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담력을 베푸시는 성령의 감동으로 힘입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놓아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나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다라고 말해도, 내 삶이 아무리 너 따위가라고 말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조롱받는 우리 때문에 모욕을 끌어안고 우리를 향해 달려오세요. 이 사람이 바로 내 자녀다. 성령의 감동을 통해 말씀 안에서 은혜 받으시고 주님의 기도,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아버지이심을 깨달아 하시고 하늘아버지가 여러분의 삶을 먹이고 입히시고 채우시는 그 놀라운 기쁨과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실제가 돼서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언제나 어디서나 풍족함을, 풍성함을 여러분 누리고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 한 곡 부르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우리를 누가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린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주 품 안에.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은 주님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달려가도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을 벗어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깨지고 상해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지탱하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어 갑니다. 우리 같이 찬양 같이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 내 안에 계셔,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어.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모든 생각, 내 흐르는 눈물, 내 흐르는 그가 닦아주죠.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 아빠라 부를 때, 아빠라 부를 때 그가 들을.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 내 모든 생각도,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을, 내 흐르는 그가 닦아주시죠. 그가 닦아주셨죠.